모르지만 그건 희망사항이고 하나님 하실 일이지만, 응? 3, 4년 안에 제가 죽으면 누가 이걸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이건 심령이 돼야 얘기하는 거지. 에? 할렐루야. 물론 수많은 후진들이 태어나겠죠. 그걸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본질을 깨닫고 새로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다음 몇 절이죠? 19절인가요? 네, 19절에 아무도 하나님과 실제적으로 바른 관계를 가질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율법은 그래요. 율법의 제도는. 육신적인 그래요. 심리적인 그래요. 그러나 지금 우리는 많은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고 함께 죽고 함께 살리기 때문에 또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도록 됐다는 게 이게 보통 축복이 아니에요. 이게 본질이에요, 본질. 할렐루야. 기가 막힌 거예요. 그게 뭐 드라마에 나온 얘기지만 그 황제를 살리느라고 그 황제의 어머니 태후라고 그러죠. 태후가 다른 사람 수혈할 걸 자기 그 황제를 수혈시키는 바람에 먼저 예약된 사람이 수혈을 못 받아서 죽었더라. 그런데 묘하게 그 죽은 여자의 딸이 황후가 됐어. 그 드라마, 수요일 드라마 잠깐 보니까 그게 나오더라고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한 사람이 살면 한 사람이 죽는 거야. 그게 여러분이 우리가 지금 진리를 모르면 육신을 따라 살면 죽는 거야. 영으로 성령을 따라 살면 사는 거야. 할렐루야? 환경이 문제가 아니야. 사건이 문제가 아니야. 먹고 죽고 사는 게 문제가 아니야. 육신을 따라 살 거냐, 성령을 따라 살 거냐, 영을 쫓아 살 거냐, 육신을 쫓아 살 거냐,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걸 따라 살 거냐, 심령을 따라 살 거냐. 할렐루야? 정신 차려요. 그래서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20절에 하나님께서는 맹세까지 하시면서 그리스도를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세우셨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오직 예수란 말이 그런 얘기. 예수님밖에 길이 없고 진리가 없고 생명이 없고 갈 길이 없어. 아버지께 나가는 길은 오직 예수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수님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해. 목숨보다 더 사랑. 자기 목숨보다 더 사랑해야 될 대상이 예수님. 적당히 이용하면, 우리가 세상에서 인간적으로 잘 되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용하는 건 믿음이 아니야. 할렐루야. 그가 이루신 구원을 믿는 게 믿음이지. 그분의 도움을 받는 게 믿음이 아니다. 할렐루야. 우리 믿음을 좀 바꿉시다. 할렐루야. 그래서 거기 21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제사장들을 세우실 때 맹세까지 하신 일은 일찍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에 대해서만은 뭐라고 했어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와 한 번 맹세하셨으니 결코 물리지 않으시리라. 너는 영원히 제사장이 되리라. 멜기세덱을 이어받아 제사장이 되리라. 예수님에 대한 얘기예요. 이 같은 하나님의 맹세로 그리스도께서는 새롭고 더 나은 계약의 확실성을 영원히 보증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옛 계약 아래서는 많은 제사장들이 필요하였습니다. 나이 많은 제사장이 죽으면 다른 사람을 그 자리에 세워 제사장직을 이어나가야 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영원히 사신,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니까 사시는 분이시므로 제사장직을 영원토록 맡아보십니다. 영원히 살아계신 예수께서는 하나님 우편에 앉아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지시려고, 대신 짐을 지신단 말이에요. 지시려고 자신이 피를 흘렸다는 사실을 하나님께 회상시켜 드리고 계시기 때문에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다가오는 사람들을 완전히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해가 되죠? 예. 그래서 뭐라 그래? 그 밑에 26절에 예? 그러니 그리스도야말로 참으로 우리가 필요로 하는 대제사장이 아니고 누구시겠어? 그분은 예? 거룩하시고 흠도 죄도 얼룩도 없으시고 죄인들에 의해서 더럽혀지지도 않으셨습니다. 하늘에는 그분을 위한 영예로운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분은 다른 제사장들처럼 먼저 자신의 죄를 씻은 후 다른 사람들의 죄를 씻기 위해 날마다 동물의 피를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분은 십자가에 달려 자신을 단 한 번 희생제물로, 어린 양, 그죠? 희생제물로 드리심으로써 그 모든 일을 완성하셨기 때문. 옛 제사 제도의 굴레 속에서는 아무리 대제사장 할지라도 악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없는 연약하고 죄 많은 인간이었습니다. 그래서 후에 하나님께서는 맹세까지 하시면서 완전하신 아들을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임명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하시고 완전하신 대제사장, 우리를 구원하신 구세주, 우리의 신랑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 특별히 뭐 같은 말이 되지만 하나님 자신이 예수님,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을 목숨 바쳐 사랑합니다. 아멘. 목숨 바쳐 사랑해야 돼. 적당히 하면 안 돼. 평상시에, 그죠? 자식 사랑하는 거 이상으로, 남편 사랑하는 거 이상으로. 왜냐하면 분명히 예수님, 나는 너희들이 나를 너희 부부보다 자녀보다 나를 더 사랑하라 그랬어. 할렐루야. 그러니까 나를 덜 사랑하는 사람은 필요 없다. 질투가 많으신 분. 할렐루야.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오늘 개회 예배에 귀한 말씀 주셔서 심리, 심령, 육신, 영으로 사는 임의적이고 실제적인 이런 일들을 이루시려고 완전하신 대제사장, 그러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자신 되신 주님을 보내주셔서 영원한 구원을 얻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그러니 아버지, 이제는 이 생명의 본질을 살 뿐만 아니라 누릴 뿐만 아니라 생명을 살리고 생명을 누릴 수 있는, 누리게 하는 그 일에 저희들이 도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헌금하는 시간 있습니다.